서든어택 업데이트 알려주는 남자. 안녕하세요 유튜버 여러분들. 자, 오늘은 3월 28일 2024 시즌2 인페르노 업데이트 외 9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인페르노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은 저번 GM 이야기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페르노 새로운 시즌이 시작됐고 이번 캐릭터는 로즈라는 캐릭터로 지급해주고, 자, 로즈 캐릭터는 G600 인페르노를 바로 세트 효과로 줘서 분해를 하실 분이 아니라면 일단 활성화만 해두셔도 굴림폭이 공짜다 라는 거고, 물론 로즈 캐릭터를 획득하려면 서든 패스를 구매하셔야 되기 때문에 14,800원, 점핑팩은 26,900원, 리부트 패스는 12,800원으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보상이 있지만 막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보상은 없네요. 자, 그리고 내 발소리 끄기 기능이 있고, 원래 이게 있었나 모르겠는데 내 발소리 끄기 기능은 자신에게는 발소리를 묵음시키지만 다른 서드너에게는 정상으로 들리는 기능이니까 이거 하면은 고탭 안 써도 되는 거 아님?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24레벨에 주는 로즈 베이직 원피스 세트는 이렇게 입을 수 있다고 하고요. 생각보다 색감이 별론데. 그리고 이제 시즌2 레벨 보상 승리 연출 미리 보기에서 이렇게 제공해 준다는 게 생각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제공해 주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그리고 nameplate 60레벨 보상에서 받을 수 있는 TSR 인페르노고, 장탄수가 4발이라서 이게 좋은 건가 싶긴 한데 전자식 스코프가 탑재된 볼트 액션 저격소총이라서 일단 TRG와 비슷하겠지만 사각형 스코프와 적 식별이 용이한 기능이 어떤 능력을 줄지 기대됩니다. ANR처럼 연막을 투시하는 거라면 여러분들 무조건 랭크전에 데저트가 나온다면 밴하고 시작하십시오. 연막 던져놓고 스나가지고 어디 지르면 너무 사기일 것 같은데. 자, 리부트 패스에서는 역시 뭐 특별한 보상은 없어 보이고, 패스샵 주요 아이템으로는 뭐 업그레이드권 있고요. 뭐 승리 포즈 CGS? 어? 여러분들 지금 당장 CGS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플리마켓에 판매하기 빨리 하십시오. 이렇게 풀리고 나면 좀 가격이 대폭락을 하기 때문에 좀 아쉽다. 당연히 CGS는 인페르노 리부트 패스 구매 시 구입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60레벨을 찍고 리부트 패스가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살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로즈 캐릭터 파츠 아이템은 뭐 이렇게 5가지가 존재하고 각각 경험치를 주고요. 시즌2 패스샵 승리 연출에서 틱톡 같은 거에서 이제 많이 나오는 그런 춤으로 표시를 좀 했네. 이렇게 뭐 유행 따라가는 건 좋긴 하다. 통합 시즌전 2024 시즌2가 시작되었다고 하고요. 3월 28일부터 6월 20일까지 진행되고, 이번에는 버닝텔포 화덕이 없습니다. 근데 뭐 짤텔, 뭐 꼬물이 같은 건 아직도 있어서 더 잘 막은 환경에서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배치전 RP 점수가 변경된다고 하고요. 이번에는 여러분들 배치에서 연패를 하셔도 본인이 플레이를 잘했더라면 점수는 그렇게 극악무도하게 안 떨어진다고는 하는데 어떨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클랜 랭크전 진행된다고 하고 뭐 토너먼트 등등등등 있으니까 저번 GM 이야기 영상을 더 참고해 주시고, 이번에 여러분들 VIP 티켓 그리고 PP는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면 항상 사라진다는 거 생각해 두십시오. 자, 패스 티켓 리워드 이벤트가 있고요. 이번에 패스 티켓을 100장, 300장, 500장, 700장 구입할 때마다 각각 1회씩 여기 보이는 이벤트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 뭐 솔직히 만렙 찍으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굳이 구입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 생각해 두시고, 2024 시즌2 특별 감사 채팅 이벤트가 있고요. 이번에 500SP와 제작재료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3월 마지막 주 버닝 핫타임 이벤트가 있고요. 이번에 플라워 스킨과 봄봄 스킨이 있고 클랜 주간 목표 달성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VIP 포인트 이벤트 있고 서든 라디오 오늘의 미션 보상 아이템이 변경되었고 토너먼트 2024 시즌1 보상 캐시가 지급되었고 종료되는 프로모션으로는 이번 서든패스 끝나면서 이렇게 끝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요. 내일 오전 10시 인페르노 리뷰와 함께 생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유바!